시골에서 올라왔어요, 오늘.
오.
너무 멀어요. <laughs> 사람이 이렇게 많은 게 너무 오랜만이라. <laughs>
맞아요.
BTS 온다. 보면 테마파크 국내에서는 제일
우와.
무섭더라고 다니면서
와, 저도 꼭 볼게요. 아, 궁금해.
유명하신 분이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도 제가 여기 왜 있는지.
<laughs>
친구 집에 자러 왔거든요. 자러 왔는데 재미있는 커플 맞아가지고 한번 찍어.
네.
나 이거 찍으면서 보고 있었어. 아, 너무 맛있겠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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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촬영을 너무 안 했거든. 지금 좀 해볼까? 근데 너무 귀엽다.
아, 그니까 나 이런 색깔을 초등학교 때 입어.
언니 이런 옷.
그냥 카톡을 할게.
언니, 나 형부랑 눈 마주쳤어.
아, 진짜?
언니 받아도 되는데 왜?
아니야.
Girls night.
시스 가릴 수 있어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Good night.
끝나.
여기도 좋고.
일로 가볼까?
걸어볼까? 가시마슈.
사진 찍어줄까?
가시마. 어머. 가시마슈.
가자. 예.
습니다.
음, 음.
에? 끄집 맛이야?
내기 엄청 맛있어. 음. 이거 잘 시켰네.
이 토마토 소스 뿌려서 먹어?
응. 그치? 그렇지.
호주에서 맨날 먹어. 오빠 뭐 마실래?
어.
너무 예쁜데?
심지어 이것까지 나는 사라 할 줄은 내 마인드로서는 상상하기 어렵지.
아니 딱 봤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 좋은데? 안에 뒤집어 봤는데? 안에 한 번 더 겹처리가 되어 있어. 당이 좀 충전되지.
응.
<laughs> 왜? 아이스크림.
오늘 친구 결혼식 갔다 와서 위에 카페에 왔습니다. 사람 먹자 아이스크림 진짜 좋은데 사람 먹자 아이스크림.
와, 이거 나부터 먹어봐도 돼, 이거?
응. 우와. 우와.
내가 일단 퍼줄게. 마늘. 마늘. 진짜 맛있어, 그거. 너 이거 먹어봤어?
응? 아직. 휴지 말고 휴지. 응, 휴지. 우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엄청 맛있지?
맛있어?
맛있지?
훈련해.
나도 오늘 그 생각했어.
내일 10시 그거 10시 잠깐만.
아, 그 말이었어? 응.
앤 마케팅
계속 노래 부르면서 춤추는 거야. <laughs> 여기 뛰어오면서.
이런 거든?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약간 그걸 뭐라고 하지?
먹었어? 어.
로고송 같은 거를 만들어가지고 내가 거기서 막 이렇게 홍보를 하는 거야.
남자 이거 어때?
<laughs> 은가쟁이네.
근데 이런 적, 왜 이러냐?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응. 냐냐냐냐 냐냐냐냐. Oh my god. 감자에게 오빠 이런 풀이 많이 붙었네.
감자한테 흰털이 너무 나는데? 봐봐. 원래 이런데 흰털이 없었는데? 보여?
원래 많아 또. 재밌어 보이네.
재밌어 보이네.
응.
이렇게 다니는 거.
응. 나의 어떤 아이덴티티랄까? 너 지금 이거 큰일 나. 여기 눈에 이거 찔리면 아야 하잖아. 응?
이거 젓가락 이런 거 할 수 있어. 다 찍어 먹는 거야. 난 맛있게 먹을게.
응. 맛있다.
어. 이거 진짜 미국 제일 유명한 거기 때문에
응.
친절하고.
응.
다양하게 먹어야
음. 하트. 맛있지?
아, 만들어줘.
응. 이거 진짜 맛있다. 솔직히 진짜.
응, 응.
인정? 맛있는 부분 내가 준 거야.
뭐 상담 어떻게 해야 될지도 생각해보고.
갑시다. 옆에 좀 놔둬줄래?
응.
오빠가 그걸 덮는 게 너무 웃겨.
아니야, 나 이거 혼자 여보한테 가야 돼.
그렇게 추워? 엄마한테 와.
기다려, 근데 춥다. 그럼 괜찮나?
응.
앞에 있다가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해.
응.
맛있어? 음.
응. 그거 시켰어.
맛있겠다. 또 맛있겠다.
그 샌드위치 시켰어.
맛있겠네.
응.
어, 됐다. <laughs> 추워서 꺼졌나? 응.
응. 없지? 없잖아. 너가 잘못 본 거잖아. 너가 잘못 본 거잖아. 하나도 없잖아. 큰 거 먹어.
여보 이거 큰 거 먹을까?
나 배불러. 방금 자연도 소금빵 사왔거든요. 이거 한번. 응, 많이 사봐야 돼. 소금빵 한번. 와, 뜨거워.
와, 이게 표현하기 어려운 진짜 맛있어요. 따끈따끈하고.